오늘 경기 포인트로는 솔직히 지금 바르셀로나 쪽에서 주전 결장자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레알마드리드가 홈이기도 해가지고 못 이기면 욕을 많이 먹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비겨도 욕을 먹어야 된다고 봐요. 레알마드리드 라인업은 뭐 오풀백 말고는 지금 딱히 구멍이 없어가지고, 근데 그 오풀백마저도 발베르데가 커버하고 있고 카마빙가가 깜짝 선발을 나오게 됐는데 중앙 미드필더 한 명이 비니까. 근데 그래도 바르셀로나보다는 누수가 적어서 웬만해서는 이건 레알마드리드가 이긴다고 생각하는데, 심지어 바르셀로나 지금 감독도 없거든요. 지난 시즌 엘클라시코 그 참사들을 한번 만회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어? 래시포드? 여기서 슛! 와, 래시포드 이거 넣었으면 영웅이었는데 넣을 수도 있었거든요. 오, 밀리탕이 겨우겨우 막아냅니다. 카마빙가가 지금 경합을 페드리한테 져가지고 슈팅 찬스가 나와버렸는데 시작부터. 야, 이거 먹혔으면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이거 도서관이었다 진짜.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오! PK 찍어야죠. 와, 이거 라민 야말이 <laughs> 비니시우스 상대로 미스를 범하면서 경기 시작 2분 만에 PK. 와, 이거 대참사 나오나요? 너무 빠른데? 대용이 항의하고 있거든요? 옵사이드에 관한 항의일까요? 옵사이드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옵사이드를 지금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아마 지금 라민 야말의 태클에 관해서 보러 가는 것 같거든요? 공을 건드렸으면은 사실 정당한 태클이고 PK가 아니긴 한데 지금 봤을 때 공을 건든 것 같진 않아. 스핀이 안 바뀌었어. 비니시우스가 차버려가지고 약간 조금 파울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비니시우스가 슈팅 동작을 하면서 방해를 받은 거긴 해서. 노 페널티, 노 페널티 그대로 갑니다. 와, 야말 10년 감수했어요. 이게 저게 PK가 아닐 유일한 가능성이 비니시우스가 라민 야말의 다리를 찼다, 이 정도 말고 없어. 근데 그게 나오긴 했기 때문에. 어? 미친! 킬리안 음바페 미쳤다. 와, 발리 중거리 나왔다. 본인이 결단을 지었습니다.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뭐 바르셀로나 선수가 못했다라는 생각 별로 안 들고, 뭐 어떻게 막냐 이걸. 누가 와도 못 막아. 이거는 그냥 음바페의 발끝이 푸스카스였던 거예요. 바르셀로나 쪽에서 턴오버가 나오자마자 음바페가 그냥 바운드 그대로 살려가고 때려봤거든. 오히려 그 반페르시가 생각나는 원터치 발리가 오히려 이게 원더골이 됐어. 진짜 로빈 반페르시가 생각나는 딱 그런 원터치였어. 자연재해야? 이거 못 막아요. 옵사이드 취소야? 와, 경기 밸런스가 또 맞춰지네. 이러면 레알 팬들 조금 시끄러울 수밖에 없거든? 짜증나고? 와, 이게 옵사였네? 야, 저 몇 센치냐? 3cm? 야, 3cm 차이로 푸스카스가 날아갔어요. 어? 오! 하지만 또 끝내버려요. 이래도 골이 취소돼? 이래도 골이 취소돼? 한 번 더 보여줍니다. 와. 음바페! 오늘따라 바르셀로나의 골문이 헐거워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일까 정말? 이니고 마르티네스가 떠난 이후로 이 뒷공간, 특히 옵사이드 트랩 장기였잖아요. 그게 많이 털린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었던 게 바르셀로나였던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마침 지난 엘클 때 옵사이드를 많이 범했던 음바페가 계속해서 위협을 하고 있거든요. 참 아이러니하네요. 벨링엄의 패스 완벽했고 음바페 침투 완벽했고 아무도 마크맨이 없었고 1대1 찬스 바로 마무리 슛. 와, 이거 발롱도르 페이스다 진짜. 미친놈이다. 근데 체감상 호날두가 딱 이런 체감이었는데 진짜 호날두의 재림을 보는 것 같아요. 와, 바르셀로나 아예 저항력이 없는데 오늘따라 왜 이러지? 최근에 바르셀로나가 많이 망가졌다라는 거는 대충 알고 있긴 했는데 지난 시즌에 비해서 와, 너무 심각한데 오늘 26분 동안 찬스 메이킹 한 번이 없었어. 너무 밀려. 오! 와, 슈체츠니 제추님 살렸다 이거. 와, 이거 하위손 진짜 잘 밀어넣었는데 저걸 딱 막아냈네. 저 원터치 발리라는 게 진짜 막기 힘든 거거든요. 뭐야? 어? 어? 왜? 왜 이렇게 어수선해? 뭔데 이거? 야! 와, 씨. 야, 슈체츠니 또 막았어. 슈체츠니가 바르셀로나 여러 번 살립니다. 옵사이드인 줄 알고 선수들이 어수선해가지고 수비랑 공격 둘 다 당황해서 진행을 살짝 안 하다가 바로 공격을 이어나갔는데 비니시우스한테 완벽하게 비어있었어가지고 비니시우스한테 주고 때려봤는데 슈체츠니 또 막아냅니다. 귈러 뭐함? 야! 어? 실수했는데? 래시포드 내주고 슛! 골! 미쳤다! <laughs> 야, 페르민 최근에 폼이 좋았는데 마침내 엘클라시코에서 따라가는 골까지. 예, 충성까지. 어우, 쉣. 귈러가 좀 말도 안 되는 턴오버를 했는데? 귈러 생각이 너무 많았어. 좀 위태로운 상황까지는 아니었는데 분명히 본인한테 공간이 충분히 주어져 있었거든요? 고민이 너무 많았어. 어? 와! 벨링엄 경기 존나 재밌다 그냥. 씨. 와, 비니시우스 크로스 좋았고 밀리탕 떨궈주고 딱 와. 이게 더용이든 쿤데든 들어오고 있던 벨링엄을 좀 제어를 할 필요가 있었는데 둘 다 벨링엄 아예 놓쳐버렸어요. 완벽하게. 벨링엄한테 공은 날아가고 있고 근데 벨링엄의 위치는 골문 앞에 3m밖에 안 되고요. 2m에서 골대는 비어있고 맨마크가 없어. 이건 뭐 먹혀야죠. 와, 졸라 잘한다. <laughs> 네이마르 보는 줄. 넘겨주고요. 벨링엄 내주고 슛! 아, 골이긴 한데 이거 옵사이드. 와, 이제 갖고 논다 그냥. 야, 지금 뭐 지단, 피구, 뭐 호나우두 다 있는데? 갈락티코 1기가 성공했다면 이런 느낌일까? 정말? 지단, 피구, 베컴 뭐 다 있어요. 딱 그 느낌이야 그냥. 야, 근데 이거 점유율이 진짜 의미가 없다. 레알마드리드가 점유율을 36%를 차지하고 있고 바르셀로나가 64%를 차지하고 있는데 오픈 플레이 찬스 XG 값이 2배 이상 차이 나고요. 전체 XG 값은 4배 차이 나요. 레알마드리드가 2.1, 바르셀로나가 0.57, big chance making 3대1, 레알 압도, 유효 슈팅 레알 압도, 슈팅 더 많고 효율이 너무 좋다. 어? 아, 근데 핸들이긴 한데 이거 따닥이라서 핸들 안 불 것 같습니다. 아마 PK 아닐 것 같은데? VR 보러 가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찍는다고 따닥인데? 근데 야, 좀 애매하긴 하다. 나 솔직히 약간 반론하자면 따닥은 맞는데요. 그 다음에 벨링엄 무릎 맞고 손이 굳이 올라가면서 막혔어. 팔이 드는 동작이 있긴 했네. 나도 불어도 할 말 없을 것 같아. 와, 찍었다. 아, 이거 PK 맞는 것 같아. 이거 들어갔고 처음에 아닌가 싶었는데. 슛! 어?
와, 슈체친이 미친 사람. 막았어요. PK 실축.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잘 찼거든 심지어. 어떻게 막았냐? 좌측 상단 아니었어? 와, 씨. 후반전 경기 많이 어수선해진 것 같아. 흡입력이 많이 줄어버렸어. 전반전에는 진짜 치열했고 얘네 둘이 왜 라이벌인지가 나왔고 그랬는데 후반전은 양팀 다 좀 정신 좀 놓은 것 같아서 몇 명 자겠다 이거 보다가. 아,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 어? 잠깐만, 옵사이드 아니면 비상인데요? 어? 잠시만. 여기서 벨링엄 슛! 와. 아, 옵사야. 레알마드리드 오늘 옵사이드 득점만 3개입니다. 3개. 야, 바르셀로나 옵사이드 트랩 이번에 먹혀 들어갔네. 바르셀로나 더 플랜 맥과이어 쓰는 중. 아라우오를 톱으로 올려가지고 뚝배기 하나 노리겠다. 옛날에 바르셀로나 피케가 많이 했던 전략이기도 하죠. 높이 싸움하는 거. 레드다. 와, 페드리 레드까지 엘클라시코 답네요. 끝났다. 오, 벤치 클리어링. 오, 루닌 개빡쳤다. 루닌 좀 말려라 저 우크라이나 전사. 제가 제일 빡친 것 같은데. 발데랑 그죠? 자, 엘클라시코 2대1로 종료되었고 레알마드리드의 승리로 경기가 끝이 났는데, 경기가 끝난 와중에도 계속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나면서 서로 간의 감정 싸움이 생각보다 있다는 게 눈에 보이네요. 지금 남녀노소, 잠깐만, 남녀는 아니구나. 그래, 남노소 할 거 없이 구단의 직원도 있고 어린 선수도 있고 다 싸워, 다 싹 다 싸워. 그리고 하피냐, 오늘 부상으로 빠진 하피냐도 도발 가면서 싸우고 있고요. 리디거도 지금 약간 막고 있고 경찰 들어왔고 개난리 났네. 와우. 레알마드리드가 압도했고요. 스코어가 2대1이라서 체감이 안 되는 것 뿐이지 슈체친이 아니었으면 압도하는 결과까지 나왔을 텐데 스코어는 1점 차로 끝나버렸고, 일단 이 팀이 레알마드리드라는 이 슈퍼팀이 뭐 선수 개개인도 엄청나게 뛰어난 건 알고 있었고, 그래서 뭐 전력차 때문에 당연히 저는 레알마드리드가 홈이니까 또 이길 거라 생각하긴 했는데, 근데 오늘 두드러진 특징은 진짜 조직적인 장점이 눈에 너무 잘 보여가지고 안첼로티 때보다 알론소가 레알마드리드를 정말 꽉 잡고 있구나가 정말 많이 티가 났고, 복귀한 지 얼마 안 된 벨링엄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음바페보다 더 좋았던 것 같거든요, 전. 그래서 저는 오늘 POTM 준다고 하면은 벨링엄 줄 것 같아요. 제일 잘했어. 기여도도 제일 좋았고. 근데 만약에 이 경기가 무승부로 끝났다 하면은 저 MOM 슈체츠니 진짜 그 선수 아니었으면 참사나는 상황이었어. PK도 내줬었는데. 바르셀로나가 오늘 뛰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들이 전혀 개선이 안 된다면은 이 팀이 라리가 우승은 물론이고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당연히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지금 쿤데 제 컨디션 찾는 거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가 상실된 문제, 레반도프스키가 지금 부상으로 빠지기도 하고 폼이 예전만큼 아니니까, 플릭도 뭐 옵사이드 트랩 관련해가지고 계속 구멍이 생기는 거, 또 센터백 쪽에서 높이 싸움 안 되는 거, 그런 것도 다 해결을 해야 플릭도 지금 영광을 꿈꿀 텐데, 이대로 가면은 바르셀로나 무관으로밖에 안 끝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우승하는 게 신기할 것 같아요. 그리고 라민 야말이 trash talk를 좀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 퍼포먼스가 되게 저조했던 걸 보면은 굉장히 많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많은 비판을 받게 될 것 같고, 야말 같은 선수가 있어야 좀 재밌긴 하거든요. 이게 좀 입 좀 털어주고 해야 이제 업보빔도 맞고 재밌어지는 건데, 어쨌든 그 각은 나왔고요. 도발을 해놓고 이겨냈으면 슈퍼스타가 되는 건데 못 이겨냈으면 또 쪽을 당해야지. 어쩔 수가 없지. 그건 인플루언서의 삶인 거죠. 어쩔 수 없지.
경기 진짜 재밌게 봤고요. 근데 전반전만 보신 게 아마 승자가 되지 않을까. 후반전 진짜 별로였어가지고 전후반 차이가 너무 심했어. 전반전은 너무 재밌었는데 뭐 한쪽이 일방적으로 터는 그림이어도 재밌는 그림이었는데 후반전은 너무 저조했어. 다 퍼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죠?